풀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원투 쓰리 포앤 파이 식스 앤 세븐 홀드 원투 쓰리 앤포 파이 식스 세븐 에이 원투 쓰리 포 파이 식스 세븐 에이 원 2 3 4 5 6 7 8첫 번째 섹션부터 천천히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시작할 거고요 오른발 옆으로 사이드 포인 오른발 그대로 앞으로 포워드 자, 왼발 뒤에서 앞으로 스윕 하는 동작이고 그다음 왼발 그대로 크로스 셔플 크로스 사이드 셔플 하고 홀드 해주세요 그다음 다시 오른발 옆으로 가서 사이드 크로스하고 다시 홀드해 주시면 돼요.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두 번째 섹션, 오른발이 옆으로 사이드 락. 위 커버 체중 왼발에 두고 뒤어 크로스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체중 오른발 왼발 옆으로 스텝을 하면서 오른발 드래그 끌고 오세요. 그 다음에 왼쪽 9시 방향으로 스텝을 놓고 그대로 왼발 붙이면서 오른발 히치를 해주시는 동작입니다. 두 번째 카운트 시작 원투3앤4 Five, six, seven, eight. 자 이제 세 번째 섹션 크로스 오른발, 크로스 왼발, 백, 백 다시 크로스, 백, 투게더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른발 웍, walk, 왼발 웍을 해주시는 거예요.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one, two, t h A. 마지막 섹션 포드 터치. 그다음 백 터치. 오른발 뒤로 놓으면서 힙힙힙 힙, 힙, 힙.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체중 왼발에 두세요. 리스타트 부분이 있습니다. 리스타트는 자. 시시 방향에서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여기서 다시 리스타트 하시면 돼요.